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일월 이십이일 새롭게 시작하는 일월 네 번째 주. 네, 네, 벌써 네 번째 주네요. 어, 새롭게 시작하는 네 번째 주 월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아주 작은 차이가 존재한다. 그러나 이 작은 차이가 엄청난 격차를 만들어낸다. 여기서 작은 차이는 마음가짐이 적극적인가 소극적인가이고 엄청, 엄청난 격차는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이다. 나폴레온 힐. 여기 보시게 되면 어, 성공하신 분들이 위에 있고 또, 어, 또 여기 작은 차이로 인해 가지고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를 갖다가 이 그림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 있습니다. 감사스마일도 이제 이렇게 인생을 이렇게 살다 보니까 정말 어, 종이장 한 장 차이, 그리고 또, 어, 이, 그러니까 A와 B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은데 정말 감사하는 마음이라든지 또 긍정적인 이런 마음으로 인해서 또 많은 차이들이 또 생기는 것 같습니다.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아, 내가 적극적인 사람이 좀 되시고 긍정적인 사람이 좀 되시고 항상 매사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기를 감사스마일이 소망드립니다. 아, 네. 제가 어, 오늘 방송 드릴 주제인데 어, 이 주제를 갖다가 아, 여기 있는데 지금 네. 제가 오늘 방송 드릴 주제는 서울 지하철 오 호선 이제 그 국토교통부에 그 중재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중재안이 나왔는데 이거 관련해 가지고 어, 김포시도 마음에 안 들고 또 인천시도 지금 마음에 안 든 안인 것 같다라는 또 관련해 가지고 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지난주에 또 상당히 매스컴이라든지 언론에서 많이 다뤄졌는데 관련해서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방송에 앞서서 또 감사스마일에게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어, 올 그 전반기의 집값 전망에 대해서 또 많이 문의하시고 또 오늘 또 공교롭게 또 창릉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이 들어가는데 종잣돈이 없으신 분들은 일단 도전해 보실 것을 말씀을 드리고 종잣돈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 어, 제가 순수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사월 십일이 넘어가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칠월이 넘어가게 되면 어, 반등이 좀 될 것 같은데 분위기상 어, 올 전반기에도 집값이 반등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서북부에 뭐 김포시라든지 고양시라든지 파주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어, 서울시에 있는 은평구, 서대문구, 마포구에 있는 이쪽도 지금보다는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갔지 떨어지진 않을 것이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소신껏 이야기 드리고 어떤 분께서 댓글에 어, 만약에 집값이 오르지 않으면 원망해도 되겠습니까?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시던데, 그거는 이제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드린다고 해서 내가 확실한 그런 인사이트가 없으신 분들은 그거는 본인들의 그런 책임입니다. 만약에 제 예상대로 해가지고 올랐다고 해가지고 뭐 제, 저, 제 자신이 뭐, 뭐 기쁘거나 또 제 예상이 또 잘못됐다고 해가지고 또 제 방송을 갖다 애청하신 분들이 또 실망하시거나 또 그런 일이 최대한 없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본인들이 제 의견을 들어보시고 또 본인들의 그런 의사결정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게 감사스마일의 어, 바람이라는 말씀을 조심스럽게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요. 감사스마일이 지난 주말에도 한 세, 세 분, 세 팀 정도를 갖다가 제가 상담을 해드렸는데, 야, 그러니까 작년하고 분위기가 확실히 다르다는 거는 제가 느끼고 있고, 그리고 신혼부부인데 또, 어, 임신 중인 또 신혼부부들께서도 상당히 많이, 어, 또 신생아 특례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고, 실제적으로 또 감사스마일하고 또 상담을 하면서 제 나름대로 또 그런 것들을 또 알게 됐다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 이야기 드립니다. 한국경제 유오상 기자님의 기사로 시작합니다. 어, 오 호선 연장안, 연장선 두 개 역만 인천 통과하겠다. 중재안을 내놓은 국토부. 대광위가 인천에서 김포 갈등 속에서 중재안을 제시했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검단 신도시를 통과하고 인천 관내 역사는 두 개, 사업비도 인천하고 김포 간의 일 대 삼 대 일 대 삼 점 사 대 비율로 해서 분담을 갖다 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 관련해가지고 또 지난주 한 주를 갖다 뜨겁게 달고 특히 인천시하고 김포시 같은 경우에는 이 서울 지하철 오 호선 연장선이 국토교통부가 중재안을 제시했다고 해서 또 빨리빨리 또 진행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찌됐든 간에 중재안을 바탕으로 해서 두 지자체의 대승적 수용을 갖다가 요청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주민 의견 수렴 등의 절차가 남아 있어서 노선 확정까지 진통은 계속될 전망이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지금 이 초록색 이 노선이 중재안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어, 김포시라든지 인천시 두 지자체가 다 만족하지 않는 그런, 어, 노선안이다 말씀 좀 드리는데, 일단은 어찌됐든 간에 국토부에서는, 어, 이 노선안을 갖다 중재안으로 내놔, 내놓았기 때문에 관련해가지고 이제, 어, 인천시하고 김포시가 서로 입장을 갖다가 조율해서 정말 시민들을 위해서 이런 것들을 해나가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지만, 중요한 거는 감사스마일은 김포시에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갖다가 드릴 수 있겠지만, 중요한 사실은 어, 검단 신도시에 살고 계신 분들이라든지 김포시에 살고 계신 분들은 또 민감한 상황이고, 어, 여기 내 집 앞에 들어오느냐 들어오지 않느냐에 따라서 정말 이게 민감한 상황이고 또 집값의 차이도 엄청나는, 엄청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도 말씀을 드리는 게 살-, 상당히 조심스럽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번 조정안에 대해서 오는 이월까지 지자체 주관으로, 어, 지역 주민 등의 의견 수렴을 거친다는 계획입니다. 그리고 연장안을 상반기 중에 사 차 광역교통 시행계획에 반영될 계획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 여기에 또 예비 타당성 조사를 갖다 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하게 되면 시간이 더 많이 걸리게 되고 실제 착공까지는 만에 하나 또 예타가 또 예타값이 안 나온다고 하면 제가 신분당 서부 연장을 보면서도 이런 것들은 예타 없이 좀 추진을 해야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예타가 통과가 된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정말 많이 걸릴 것이고, 만약에 예타가 값이 안 나와가지고 예타가 또 좌절된다라고 하면 그때 다시 또 다시 또 예타 면제로 또 들어간다는 건 예산이 두 배로 또 들어가는 거고, 제가 생각했을 때 어차피 오 호선 그다음에 뭐 방폐장 그런 것들을 갖다 받는 조건으로 해서 연장을 해 나간다고 하면 김포시라든지 또 검단 신도시의 어, 주민들, 시민들의 그런 교통의 그런 편리성이라든지 교통의 그런 불평등을 갖다 해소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립니다. 그래서 이 조정안에 대해서 두 지자체의 대승적인 수용을 기대하고 또 사업 추진 과정에서 두 지자체가 적극 협력해서 지역 주민들의 오 호선, 서울 지하철 오 호선 이용이 앞당겨지길 바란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감사스마일 생각도 약간 그 본인들의 그런 지자체의 그런 이익들을 갖다가 생각하지 마시고 오로지 시민들만 생각하시고 이런 것들을 해 나가신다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오늘 이야기 드립니다. 잠시만요. 이어서 두 번째로 이제 이게 어제 기사입니다. 데일리안의 임정희 기자 기사인데요. 중재 쉽지 않네. 인천 김포 갈등 여전 오 호선 연장 관련해가지고 한번 이 기사도 한번 살펴드리겠습니다. 검단 신도시의 두 개 역과 경계 지역에 감정역이 지금 설치가 지금 될 것 같고요. 인천시 반발, 대광위의 요구 지속 관철시킬 것이다. 양 지자체가 서로 양보해야 된다. 갈등 거듭하게 되면 사업이 어렵게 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이 지도를 보시게 되면 지금, 어, 빨간색, 어, 선이 이제 인천시 안입니다. 그리고 이 파란색 안이 김포시 안인데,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초록색 안이 또 조정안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조정안이 김포시 안과 또 인천시 안하고, 어, 이쪽 부분에서 많이 달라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예를 들어서 김포시에도 너네들이 하나를 갖다 손해를 보고 하나를 가져가라. 또, 어, 인천시에도 너희들도 하나를 손해보고 하나를 가져가라라고 지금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또, 어, 최종 차량 기지 위치도 조금, 어, 상이하다, 상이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게, 이게 결정된 건 아닌데 중재안을 갖다 내놓으면서 일단은 김포시와 인천시의 그런 의견들을 갖다가 일단 또 받아들이면서 해결해 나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만, 일단은 중요한 거는 애초에 김포시에서 계획돼 있었던, 어, 예를 들어서 전철, 어, 철도망과 또 예를 들어서 이제, 어, 검단 신도시에도 지금 보면 백육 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빠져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것들이 과연 원만하게 합의가 될 것인가, 어, 저는 그게 일단 먼저 걱정이 되면서, 중요한 거는 이제 대광위원장님께서는 양 지자체가 백 퍼센트 합의할 때까지 기다리면 너무 늦어진다라고 하면서 쟁점이 되는 부-, 쟁점이 되는 부분에 이제 그런 것들만 빨리 결정을 하자라고 하는데, 정말 이게 내 집 앞에 지하철이 들어오느냐, 내 집 앞에 지하철이 안 들어오느냐, 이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에 검단 신도시의 입장에서는 지금 두 개의 역밖에 지금 들어가지 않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여기에 백육 역에 이제 들어가지 않는 그런 주민들은 또 반대할 것이고, 또 불로동에 또 들어가려고 했었던, 어, 김포시 쪽에서는 또 이게 감정역 쪽으로 또 들어간다고 하게 되면 이 부분에 있어서 또 불로동에 계시는 분들이 또 상당히 반발을 할 것이기, 어, 불을 보듯이 뻔하기, 뻔하기 때문에 아, 이런 것들이 쉽게 해결이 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기사입니다. 그러나 저는 일단은 이, 이 중재안을 갖다 보면서 어떤 게 더, 어, 우리 지자체 그리고 서로 간에 이제 양보할 부분이 무엇이 있는지를 갖다가, 어, 잘, 어, 조정을 해서 나간다라고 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지만, 감사스마일 이야기처럼 이게 결코 쉽지만은 않을 것 같다는 말씀을, 어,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또 대광위에서는 또 김포시가 서울시로부터 가져오기로 했던 건설 폐기물 처리장 문제, 건폐장 문제 같은 경우에도 인천시와 김포시가 공동 책임을 지도록 또 제안을 했고, 부지와 건설비 부담 비율도 인천시가 김포시와 상의할 방침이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지자체 간 합의가 중재됐다는 데 의미가 있지만, 향후 주민 의견 수렴에서 인천시라든지 김포시, 특히 검단 신도시라든지 또 불로동에 계시는 분들의 이런 또 감등, 그러니까 가-, 감정이 또 갈등이 이런 것들이 재점화될 수 있기 때문에 사업 추진에 대해서 빨리빨리 또 추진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우려의 목소리도 들립니다. 일단 주민들 사이에서도 아쉬운 목소리가 들려 나오고 있고요. 김포시에서는 전체적인 노선이 인천시와 유사하게 짜여졌다는 점에서, 또 검단 신도시 내에 네 개 역 설치를 주장했던 인천시는 관내를 통과하는 역이 두 개로 또 줄었다는 점, 또 건폐장에 대한 공동 책임을 지게 됐다는 점에서 반발이 있을 수가 있고, 실제로 인천시는 아직 조정안이 확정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대광위의 요구사항을 관철시키겠다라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러나 김포시는 대광위 결정에 수긍할 수 없다. 수긍한다는 또 입장일 수도 있고 또 수긍할 수 없다라는 또 그런 입장도 나오는데, 더 중요한 사실 하나는 어, 김포시가 메가시티 서울로 또 지금 들어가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대광위 입장에서도 김포시의 의견을 갖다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여러 가지 그런 입장 차이가 분명히 있다는 말씀 좀 드립니다. 예, 서영배 어, 김포검단 시민연대 위원장님께서는 김포 시민들은 노선이 인천 깊숙이 들어가는 부분을 인천 시민들은 또 두 개 역이 줄어든데 아쉬움이 더 큰 분위기고 양쪽 시민들의 갈등이 이어질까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잡음이 끊임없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중요한 건 다툼을 그만하고 속도감 있게 사업을 추진해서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를 받는 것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예타를 면제하는 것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더 앞선 그런 수순이라는 말씀 드립니다. 만약에 예타를 갖다가 면제받지 않고 예비 타당성 조사를 들어간다라고 하면 또 일 년 걸리고요. 또 착공 들어간, 그러니까 기본계획 설치 실시 설계 나오면 또 이 년 걸립니다. 그렇다고 하면 만약에 착공까지 들어간다라고 하면 아무리 빨라야 삼 년에서 사 년 걸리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지금 착공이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완공까지는 아무리 빨라야 삼 년, 착공 들어가서 노선 연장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빨리빨리 진행한다고 하더라도 삼 년인데 최소 오 년 잡는다고 하면 이 지하철 오 호선이 개통하려고 이제 이렇게 논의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십 년이 걸리는 사업이 될 수도 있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오늘 이야기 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야기 드립니다. 그래서 엄밀히 따지게 되면 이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를 갖다가 빨리 받으면서 어, 김포 시민들과 인천 시민들이 합심해서 동시에 이런 것들이 빨리빨리 진행될 수 있도록 패스트트랙으로 해서 갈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시고, 더 나아가서 이 노선안이 물론 김포시 입장에서도 마음에 안 들고 인천시 입장에서도 마음에 안 들겠지만 어떻게 하는 게 더 합리적인가를 정말 냉정하게 따져보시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런 대승적인 차원으로 이게 접근을 해야지 일부, 일부의 그런 주민들이라든지 일부의 그런 의견들로 해서 이런 것들이 지지부진하면 더더욱 이 지하철 오 호선은 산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아침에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렸습니다. 어, 감사스마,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 중에서 이제 김포 시민이라든지 인천 시민분도 상당히 많이 있고, 특히 또 김포시에 또 불로동에 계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또 이제 감정동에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 조정안이 만약에 이렇게 된다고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계획되어 있는 김포시 안에서라든지 예를 들어서 인천시 안에 들어가 있었던 이 주민들 입장에서도 불편할 수 있겠지만, 더 중요한 사실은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내가 원하는 걸로 해서 요구를 한다라고 하면 이게 계속 delay가 되고 끝내는 예타 면제로 들어가지 않고 예타로 들어간다라고 하면 더더욱 착공은 늦어지고 개통까지도 더 늦어진다. 그렇다고 하면 이게 어떤 게 더 좋은 건가를 갖다가 냉정하게 오늘 아침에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오늘 감사스마일 한번 이야기 드려보았습니다. 감사스마일은 이 서북부에 어, 고양시, 파주시, 김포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인천 검단 신도시까지 정말 이런 교통이 어, 경기 남부라든지 경기 동부에 비해서 많이 열악합니다. 그런 열악한 거를 어찌됐든 간에 지금 서울 지하철 오 호선을 김포시라든지 검단 신도시에 지금 어, 추진하고 있는 이런 배경에서 어떻게 하면 이걸 더 빨리 추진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김포시와 검단신도시, 특히 인천시의 그런 입장을 갖다가 서로 잘 조율해가지고 하루라도 빨리 결정이 나서 특히 예비, 예비 타당성 면제가 되면서 하루라도 빨리 착공이 들어가는 게 더 좋다는, 더 그게 더 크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오늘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잠시만요. 네, 제가 이 김포 인천 갈등 여전하다는 오 호선 연장 관련해가지고 제가 오늘 아침 이야기 드리면서 문득 지금 또 신분당선 연장을 갖다 또 군포시에서 또 연장을 하겠다라고 해서 광교역, 이제 광교역에서 이제 군포시까지 연장을 하겠다. 호미실로 연장을 하는 게 아니라 광교중앙역에서 그렇게 연장을 하겠다라는 그런 또 소식을 또 접하면서, 하, 경기 남부는 그런 것들이 빨리빨리 이제 뭔가를 갖다가 액션을 취하게 되면 빨리빨리 진행이 되고 주민들도 이렇게 힘을 또 하나로 모이는데 왜 이런 경기 서북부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안 될까, 참 저는 안타깝습니다. 제가 이 신분당 서북부 연장도 고양시의 많은 분들이 바란 게 아니라 삼송과 은평뉴타운에 계시는 분들만 더 간절히 원했고, 어, 고양시의 일산 동구 서구에 계시는 분들은 또 원하지 않았던 그런 사업이라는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한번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 집 앞에만 지하철이 들어와야지만 어, 내가 찬성을 하고 내 집 앞에 지하철이 안 들어오는 건 내가 반대한다. 그런 어리석은 그런 일이 반복돼서는 안 된다는 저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고양시가 만약에 삼송까지 신분당선이 들어오게 되면 삼 호선으로 환승이 되고 더 나아가서 파주에 계시는 분들도 통일로로 버스로 와서 환승이 되기 때문에 정말 정말 좋은 거거든요. 그런데 그게 단순히 삼송이나 은평뉴타운으로만 들어간다라고 그런 게 국한된다라고 해서 그런 것들을 갖다가 뭐 예를 들어 적극적으로 뭐 찬성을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김포라든지 인천시의 입장에서도 이거를 국토교통부 대광위에서 지금 빨리빨리 하고 싶은데 김포시라든지 인천시의 의견이 너무너무 상이하니까 이걸 갖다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걸 빨리빨리 추진을 해야지 예비 타당성도 조사도 면제가 되고, 예를 들어서 이거를 빨리 실시계획이 들어가고 착공이 들어가고 완공이 들어가는데, 거리는 얼마 되지 않지만 어 제가 알고 있기로 이 지하철 산업이 그렇게 빨리빨리 이렇게 착공이 들어간다고 해서 빨리빨리 완공되는 사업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이 안타까워서 오늘 이야기 드립니다. 그래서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내 집 앞에 지하철이 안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같은 김포시다, 같은 검단 신도시다라고 하면 박수를 치면서 환영을 해줘야 되고, 어찌됐든 간에 내가 조금 손해본다라고 하더라도 빨리빨리 진행될 수 있도록 대승적인 차원에서 김포시라든 인천시가 한 발, 한 발자국씩만 양보한다라고 하면 제가 생각했을 때 서울 지하철 오 호선은 뭐 정말 빨리빨리 진행될 수 있을 것이다. 원래 이게 작년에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됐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지금 이런 것들도 작년으로서 올해로 또 넘어왔고, 만약에 올해 이런 것들이 또 진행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또 내년으로 또 밀리거든요. 그리고 또 사월 십일 총선 이후에 또 어떤 결과가 또 나올지 모르겠지만 또 여당이 되느냐 야당이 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여러 가지로 많은 것들이 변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어 인천시라든지 김포시의 물론 입장은 다르겠지만 시민들만 바라보고 또 시민들이 이런 것들이 약간 내가 손해본다라고 생각하더라도 좀 강하게 빨리빨리 진행될 수 있는 방법을 정말 여기 보시게 되면 이 이야기가 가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중요한 건 다툼을 그만하고 속도감 있게 사업을 추진해서 예타 면제를 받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강조했던 이 서영배 위원장님의 이야기가 맞습니다. 그래서 감사스마일이 오늘 정말 이, 이거를 이야기 드리고 싶어서 오늘 정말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 드렸는데, 어, 인생을 살다 보면 모든 것을 내가 원하는 대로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 모든 것을 원하는 대로 가져갈 수는 없지만 내가 하나를 갖다 양보하고 하나를 또 받아, 받아갈 수 있는 그런 현명한 인천 시민들과 김포 시민들이 돼서 하루라도 빨리 어, 지하철 오 호선, 서울 지하철 오 호선이 연장이 될 수 있도록 감사스마일 소망드리고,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들만이라도 적극적인 그런 응원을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제가 이야기 드렸던 어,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정말 작은 차이가 존재합니다. 감사스마일도 뭐 똑똑하거나 뭐 잘났거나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다만 저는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들보다 제가 이 말로 뱉은 것들을 실제적으로 행동으로 옮긴다는 이 작은 차이로 인해 가지고 어 제가 지금 이렇게 성장을 했다는 말씀 드리면서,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정말 내가 작은 차이를 갖다가 다른 사람들과 작은 차이를 갖다 만들어낸다라고 하면 이천이십사 년에는 본인들이 원하는, 본인들이 희망하는 그런 소원들이라든지 희망하는 목표들을 꼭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는 말씀을 오늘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항상 적극적이고 항상 감사하는 마음 잃지 마시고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보내실 것을 소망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번 한 주 좀 날씨가 춥다고 하니까 각자 개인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오고 가는 어, 길에 사고 없이 안전하게 잘 다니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